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일터에 간다는 것, 저에게는 꿈과 같은 일입니다.
지금 이 순간 제가 만든 간식을 남들에게 팔 수 있다는 것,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.
땀 흘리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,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.
서로가 함께 행복을 나눴던
10년의 발자취.
어르신! 어르신!
잘 지내셨어요?
젊은 시절의 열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것, 저에게는 꿈과 같은 일입니다.
왠지 젊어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듣는 것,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.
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것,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.
10년간 어르신들에게 미소를 줄 수 있었다는 것, 저에겐 꿈과 같은 일입니다.
어르신들에게 작은 감사 인사를 받는다는 것, 생각지도 못했던 일입니다.
앞으로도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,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.
서로가 웃으며 소통하고.
서로가 함께하며 발전해가는 제2의 삶.
우리들은 함께 10년을 보내었고.
그 시간 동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왔습니다.
어르신, 저하고 같이 할까요?